안녕하세요. 유미디어 1분 스탁입니다. 밤사이 미증시는 FOMC의 금리 결정을 앞두고 주가 지수는 뚜렷한 방향성을 보여주지 않았고 JP 모건이 발표한 내년 지출 전망치가 시장 예상치를 웃돌면서 우량주 전반의 투자 심리가 약해지며 혼조세 마감하였습니다. FOMC는 이틀간 회의에 들어가며 25bp의 금리 인하가 유력합니다. 시장은 금리 인하를 이미 반영하면서 내년 금리 경로에 초점을 두고 있으며 FOMC는 이번 회의에서 분기 경제 전망 요약과 점도표를 발표해 주목하고 있습니다. 업종별로는 의료 건강이 1% 가까이 하락했습니다. 시가총액 1조 달러 이상의 거대 기술 기업은 큰 폭의 움직임은 없었다. 엔비디아와 애플, 메타는 1% 안팎으로 내렸고 브로드컴과 알파벳, 테슬라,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은 1% 안팎으로 올랐습니다. 시카고 상품거래소 페드워치 툴에 따르면 연방기금금리 선물시장은 적어도 내년 4월까지는 금리 인하 횟수가 1회 25bp에 그칠 가능성을 가장 높게 반영하고 있고 12월 25bp 금리 인하 확률은 여전히 80%대 후반대로 반영되고 있습니다. 국내 증시 0.5% 상승 출발이 예상됩니다. 전거래일 YJ링크 플러스 8.6%, 넥스트칩 플러스 5.41% 수익 축하드립니다. 금일 시장은 스마트 글래스 관련주와 유리기판 관련주가 강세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거래일에 이어 금일에도 미국 빅테크인 메타의 스마트 글라스 제품을 공급한다는 이슈로 사피엔 반도체, 포니링크, 라온텍 등이 강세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삼성전자가 차세대 반도체 기판인 유리기판 상용화에 속도를 내고 있다는 이슈가 나오면서 필옵틱스, YC10, SKC 등이 시장에서 강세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국내 증시 0.5% 상승 출발이 예상됩니다. 현재 시장 코스피 4,000포인트 잘 지지해주고 코스닥도 1,000포인트 도전을 위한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지만 금일에는 정강후약의 흐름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4,000포인트 지지선을 잘 지켜준다면 산타랠리가 이어질 수 있으며 코스닥도 거래대금만 더 붙는다면 곧 코스닥 1,000을 돌파해줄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여전히 지수 자체가 고점이라는 점은 우리가 생각해야 할 부분이며 현재 조선, 바이오, 2차 전지에도 수급이 들어오는 만큼 단타로는 당일 주도주를 공략해야 하고 저평가 종목을 찾아 분할 매수한다면 시장 어렵지만 좋은 결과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현재 시장에서 누가 매수 매도를 했는지, 외인과 기관이 어떤 움직임을 보여주는지 체크해야 할 시기로 보여지며 주요 이슈 체크 및 시장의 테마 사이클도 지켜보셔야 합니다. 또한 금리 결정 말고 중요한 포인트는 이번 FOMC에서 경제 전망 요약과 점도표 발표에 주목하고 있는 만큼 주요 지표 발표를 체크해야 할 한 주로 보여집니다. 그렇기에 우리 포트폴리오는 현재 적극적인 매수보다는 수익권에서 더 상승할 수 있을지를 체크하면서 현금화도 일부 진행하고 있습니다. 주도주 공략은 유미디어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금일 체크해야 할 증권사 리포트로는 삼성전기가 있습니다. 투자 의견은 매수, 목표가는 33만 원입니다. 오늘도 성공 투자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